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비제이 scimath입니다. 아, 이번에 설명할 부분은 심장 부분입니다. 중학교 이 학년의 심장 부분. 음, 바로 갈게요. 바로 갈게요. 음, 심장 부분. 심장은요, 심장은 크게 심방하고 심실로 구분이 돼요. 자, 다시 심장은 볼게요. 자, 심장은 심방하고 심실로 구분이 됩니다. 심방하고 심실. 심방하고 심실로 구분이 되는데, 심방은요, 혈액이 들어오는 곳이에요. 자, 혈액이, 혈액이 들어오는 곳. 어, 들어오는 곳. 방으로 들어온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 방으로 들어온다. 방으로. 야, 우리 방으로 들어와. 방, 방, 방으로 들어와. 방으로 들어와. 빨리. 방으로 들어가. 오케이. 방으로, 방으로 나와. 방으로 들어와. 오케이. 어, 심방. 심실. 퇴실. 퇴실하다. 퇴실이 뭐예요? 나간다라는 얘기잖아. 그렇죠? 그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퇴실하세요. 나가세요. 퇴실. 그러면 뭐예요? 심실은 나간다. 혈액이 나가는 거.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심장을 그리면, 심장을 그리면 사람 같은 포유동물들은, 자, 사람 같은 포유동물들은 심장을 이렇게 구분합니다. 이렇게. 근데 보세요. 날 기준이야, 날. 날 기준, 날 기준, 날 기준. 어? 오른손, 오른손. 여러분들이 보는 저의 기준인 거예요. 오른손, 왼손. 오케이? 오른손, 왼손. 그러니까 요쪽이 뭐야? 이거 첫 번째 해석 잘 하셔야 돼. 요쪽이 우, 우, 우. 우, 심방. 그러면 요쪽이 우, 심, 실. 오케이. 자, 요쪽은 좌죠? 좌, 좌심, 방. 좌심, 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그러면 이쪽은 들어온다고 그랬습니다. 이쪽도 들어온다고 그랬어요. 우리 방으로 들어와. 우리 방으로 들어와. 들어온다고 그랬어요. 들어온다고 그랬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간다고 그랬어요. 나간다고 그랬습니다. 퇴실! 퇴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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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실해주세요. 우리 방으로 들어오세요. 오케이. 들어온다, 나간다. 근데 이게 이제 심장이 펌핑을 한단 말이에요. 펌핑, 펌핑. 둥둥, 둥둥, 둥둥. 오케이? 오케이? 펌핑을 한단 말이에요. 오케이? 아시겠죠? 잘 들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잘 들으실 게 있, 있는데 펌핑을 해요. 펌핑. 그러면 여기에서 혈액을 이렇게 들어오게 하려면, 자 보세요. 이렇게 들어오게 하려면, 이렇게 들어오게 하려면 이 녀석이 이렇게 좀 뽀, 부풀어줘야 돼. 이렇게 부풀어줘야 돼. 즉 우리가 이거 이거 하잖아. 아, 그러면 어떻게 돼? 그러면 어떻게 돼? 이거 볼따가 늘어나잖아. 볼따가 늘어나야 혈액이 들어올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아, 이렇게 심방이라는 녀석이 이렇게 좀 길이가 좀 길어져야 되는구나. 처음 길이보다는 좀 길어져야 되는구나. 즉 공간이 좀 넓어져야 되는구나. 그래서 우리는 심방이 심방이 이완. 이완이라는 얘기는 늘어난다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심방이 이완되었을 때 혈액이 유입됩니다. 혈액이 유입돼요. 유입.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오케이. 들어와요. 들어와요. 그래놓고 심방이 수축되면, 자 보세요. 이제 심방이 수축되면, 수축되면요. 수축되고 심실이 이완되면, 심실이 이완되면 얘네가 이렇게 좀 넓어지면, 좀 넓어지면 이렇게 얘네들은 자, 다시 원래 상태로 쭈그러들면 짜는 거죠. 꾹 짜는 거지. 꾹 짜는 거지. 꾹 짜. 꾹 짜는 거야. 꾹 짜. 그러면 혈액이 이 밑으로 내려가겠죠. 이 밑으로 내려가겠죠. 오케이? 심방이 수축되고 심실이 이완되면, 심방이 수축되고 심실이 이완되면 혈액이, 혈액이 어디에서 어디로 간다? 심방에서 심실로 이동한다. 오케이? 그러면 이번에는 심실이, 심실이 수축되면, 심실이 수축되면요. 보세요. 자, 지금 혈액이 이동 경로를 지금 해석해 드리는 겁니다. 심실이 수축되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이렇게 나가겠지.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혈액이 심장 밖으로, 심장 밖으로 유출되죠. 유출. 나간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네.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여기도 혈관이 연결돼 있고, 여기도 혈관이 연결돼 있고, 여기도 혈관이, 혈관이 연결돼 있고, 여기도 혈, 혈관이 연결돼 있어요. 연결돼 있어. 이야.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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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야, 이거 생각 잘해야겠다. 오케이? 생각 잘해야겠어요. 응? 잘 봐요. 잘 보십시오. 잘 보세요. 여기에서 심장이 수축해버리면 혈액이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이쪽으로도 여기 구멍이 있을 거니까, 여기 이렇게 구멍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쪽으로도 이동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꽉 누르는데 밑으로만 가리라는 보장은 없잖아요. 위로도 갈 수 있잖아. 그렇죠? 근데 혈액은 항상 한 방향을 흘러가야 됩니다. 이게 원칙이에요. 피가 거꾸로 쏟는다? 그럼 죽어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 여기에 그 다음에 심실과 동맥 사이, 심실과 동맥 사이에 뭐가 있냐? 뭐가 있냐? 잘 보세요. 판막이라는 게 있어요. 판막. 판막이라는 게 있습니다. 판막은 뭐냐? 혈액의 역류, 거꾸로 흐르는 거. 역류를 방지해준다. 오케이? 혈액의 역류를 방지하는 게 판막입니다. 어떤 원리를 갖고 있냐면요. 혈관이 이렇게 있으면, 오케이? 혈관이 이렇게 있으면 판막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아시겠죠? 그래서 뭐야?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했을 때 A에서 B로 갈 때는 잘 가. 근데 B에서 A로 갈 때는 이 녀석이 A에서 B로 갈 때는 이렇게 훅 열렸다가 B에서 A로 갈 때는 B에서 A로 가려고 하면 얘 딱 닫아버려. 딱 닫아버려요. 그래서 못 가게 막아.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뭐라 부른다? 판막이라고 한다. 판막. 근데 이 판막이라는 것이 존재하는 곳이 있어요. 자, 판막이라는 곳이 존재, 존재하는 것이 있는데 어디에서 주로 존재하느냐? 심방과 심실 사이 사이, 이게 중요합니다. 심방과 심실 사이. 이거 중요해요. 판막이 존재하는 거. 심방과 심실 사이. 그 다음에 심실과 동맥 사이. 동맥 사이. 오케이? 그 다음에 정맥에 있더라. 잘 들으셔야 돼. 정맥에 있더라. 그래서 여기에 판막이 하나 있고요. 여기에 판막이 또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판막이 있고요. 판막이 있고요. 아시겠죠? 그러면 비제이 scimath님 왜 여기에는 판막이 없습니까? 얘도 꽉 눌러서 짜줄 텐데. 네? 짜줄 텐데. 그래 안 그래? 그죠? 짜줄 텐데. 여기에는요 정맥, 정맥이 연결돼 있거든요. 정맥. 정맥. 여기도 정맥이 연결돼 있어. 혈관은 조금 이따 다시 설명드릴 거예요. 정맥. 들어오는 혈관이 정맥입니다. 들어오는 혈관이 정맥이에요. 아시겠죠? 나가는 혈관은 동맥입니다. 동맥. 동맥. 뭐라고요? 동맥. 그래서 동맥 끊어주면 큰일 납니다. 아시겠어요? 오케이? 동맥이에요. 동맥. 그러면 결국은 아! 한 바퀴를 돌고 들어오는 정맥은요. 한 바퀴를 돌고 들어오는 정맥은 힘이 떨어져서 들어와. 가시광선님 어서 오십시오. 자, 지금은 컨텐츠 찍고 있는데요. 궁금하신 거나 그 다음에 음, 어려운 문제들이 있으면 저한테 질문을 주시면 제가 아, 그때가 그때 질문 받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쪽은 힘이 없어서 들어오는 녀석이기 때문에 얘가 수축을 해도 혈액이 거꾸로 흐르는 확률이 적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판막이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판막이라는 건 심방과 심실 사이, 심실과 동맥 사이, 그 다음에 정맥에 존재한다. 아시겠죠? 이 정도 알고 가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까지만 명칭 정하고 어, 심장의 구조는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아, 혈관에 대해서 어, 정리할게요. 아시겠죠? 자, 얘가 뭐였죠? 좌심실이었죠? 얘가 뭐였죠? 좌심방이죠? 오케이? 얘가 뭐였죠? 우심실이죠? 얘가 뭐예요? 우심방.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이쪽으로 좀 갈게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질문 주십시오. 잘 봐요. 요렇게 그려지면, 오케이? 자, 이건 좀 연습하시면 되는데, 좀 연습을 하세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연습을 하세요. 아시겠죠? 여러 번 연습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나가잖아요? 나가잖아요? 그럼 여기는 온몸을 도는 거야. 온몸. 왜? 조직세포에게 산소를 공급하기 위해서 온몸을 돕니다. 온몸을 돌아요. 오케이? 그래서 요렇게 나가는 이거는 온몸을 돌고 온몸을 돌아야 되는 큰 순환. 그래서 대, 대순환을 담당하는 나가는 혈관, 그래서 대동맥이라고 부릅니다. 오케이? 대동맥. 그럼 대동맥을 거치면 동맥을 거치게 되고, 동맥에서 온몸에 있는 조직세포에 존재하는 모세혈관을 거칩니다. 모세혈관. 모세혈관을 거쳐서 산소를 주고, 조직세포한테 산소를 주고 사, 다시 이산화탄소를 받아서 돌아옵니다. 돌아와요. 그럼 정맥을 거치고 큰 순환이니까, 자, 대정맥을 거쳐서 대정맥을 거쳐서 다시 들어와. 그럼 이게 뭐예요? 이쪽 오른쪽이었죠? 그럼 여기가 우심방. 그럼 여기는 우심실. 자, 우심실에서 나가는데요. 어느 쪽으로 나가느냐? 폐 쪽으로 갑니다. 폐, 폐. 얘는 굉장히 간단한 순환이에요. 얘는 온몸을 돌고 돌아오는 아주 거대한 순환이야. 온몸이니까. 아, 생물원 아닙니다. 생물원 아니고요. 이건 중학교 이 학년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에는, 아, 생물원에도 조금 연관성이 있죠. 조금 연관성이 있어요. 얘는 폐로 가는 동맥이야. 그러니까 뭐예요? 폐동맥. 폐동맥에서 폐포에, 폐포에, 폐포에 모세혈관. 그래서 여기에서 이산화탄소 버리고, 이산화탄소 버리고, 그 다음에 산소를 다시 받아들이고, 아, 안 보이죠? 아, 산소를 받아들이고, 산소를 받아들이고 어떻게 합니까? 다시 이쪽으로 들어와. 그럼 이건 정맥이네요. 정맥. 정맥인데 폐에서 온 정맥이라 그래서 뭐라고 불러요? 폐정맥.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는 좌심방. 그 다음에 얘는 좌심실. 그럼 좌심실에 연결된 건 대동맥이에요. 자, 다시 이쪽으로 갑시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이제 여기 어, 녹화 거의 끝났으니까. 자, 좌심실에 연결된 이 동맥의 이름이 뭐다? 대동맥.
오케이, 대동맥. 우심실에 연결된 거는 폐 쪽으로 가는 무슨 동맥? 폐동맥. 오케이, 폐동맥. 그 다음에 쭉 해서 돌아왔어요. 그럼 얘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왔어. 그럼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폐, 폐, 폐정맥. 자, 이건 뭐라고요? 폐정맥. 얘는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럼 얘는 뭐예요? 대정맥. 뭐라고요? 대정맥. 대정맥. 자, 다시 대정맥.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순환 사이클은 어떻게 된다? 자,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 자, 보세요. 중학교 이 학년 여러분들 특이 진도이기 때문에 이건 해드릴게요. 어떻게 된다? 순환 사이클 이렇게 돈다. 이건 연습하셔야 돼. 이건 연습하셔야 됩니다. 생물원에서도 이건 연습시켜요, 저는. 자, 고등학생들도 이거 연습시킵니다. 그러니까 중학교 때 배워놓으면 되게 쉬워요. 이렇게 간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는 뭐라고 부릅니까? 혈액의, 혈액의 순환이다, 순환. 혈액의 순환. 나중에 다 설명하겠지만 혈액의 순환. 그래서 요렇게 온몸을 돌고 돌아오는 거. 온몸을 돌고 돌아오는 건 대순환. 대순환. 그 다음에 폐만 갔다가 돌아오는 건 소순환. 소순환. 또는 대순환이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얘를 뭐라고 부르기도 하느냐면 체순환. 여기에는 어... 뭐죠? 폐순환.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아시겠죠? 심장의 간단한 구조는 이 정도로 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혈관 가고, 그 다음에 혈액의 순환 가고, 그러면 순환 파트는 정리가 어, 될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호흡 파트 정리하고 그 배설 파트 정리하면 어, 얼추 좀 정리가 되겠네요. 앞부분 소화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프라인에서 제가 어, 정리를 해드릴 거니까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비제이 scimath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